기타는 뭐가 있냐. 라텍스 장갑도 에어브러쉬 쓰시는 분들은 뭐 필요하죠. 근데 집에서 뭐 붓작업하는 데는 뭐 손에 좀 묻으면 어때요? 저는 이제 뭐 가능하면 쓰고 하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막 손에 막 묻고 막 옷에도 그 막 그 묻은 것들 많아요, 옷들. 예, 근데 신경 쓰지 않고 그것도 멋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입고 다녀요. 하여튼 또 이 라텍스 장갑 같은 거 만약에 사시게 되면은 그냥 뭐 좋은 거 사실 필요 없어요. 그냥 뭐 100개짜리, 50개짜리 그냥 싼 거에서 일회용성으로 쓰시면 되고요. 보통 남자 성인 사이즈가 이제 M 사시면 될 거예요. M 사시면 되고, 저도 손이 되게 큰 편이라 L 샀는데 L도 좀 크더라고요. 예, 그래서 M 사야 딱 맞더라고요. 어쨌든 M 사이즈로 사시고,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떤 거 사시던 그 no powder로 된 게 있어요. 아까 이 겉에 하얀 가루 안 묻어 있는 거, 뭐 그런 거 개념으로 참고하시면 되고, 뭐 특별히 뭐 다른 것들은 뭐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하기에는, 예, 뭐 굳이 이렇게 필요가 없는 부분 것들도 있으니까 그냥 엑기스만 제가 뽑아서 설명해 드릴게요. 뭐 쇠구슬 같은 경우도 이건 나중에. 메탈 프라이머도 나오네요. 메탈 프라이머도 나중에 또 얘기 말씀드리겠지만, 그냥 투명 접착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뭐라면 투명 surfacer, 투명 surfacer. 저는 이제 이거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보통 원래 용도는 이제 철이나 금속류에 이제 저거 도색을 하기 전에 저거를 해가지고 하는 건데, 저는 레진에 저거 굉장히 많이 써요. 일반 surfacer는 안 쓰고 저는 이거를 좀 많이 써요, 오히려. 근데 그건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데, 저는 이제 그 레진이 원래 약간 처음에는 흰색이잖아요. 거의 하얀색 계열이니까 굳이 거기다 뭐 surfacer를 뿌리고 해서 뭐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해가지고 한데, 뭐 이건 뭐 자세한 건 나중에 하고요. 하여튼 뭐 프라이머, 하여튼 surfacer와 프라이머라는 말로 아마 좀 이렇게 들으실 거예요. 예, 그런 거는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모형용품은 여기서 뭐 이게 다인 것 같아요. 뭐 여기에 없는 것도 또 뭐 사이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있겠죠. 근데 이제 여기 나온 사이트대로 개념으로 이제 제가 빠르게 진행하는 거니까, 예. 자, 그 도색용품. 도색용품은 이제 에어브러쉬.